오늘은 백종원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주가 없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백종원님의 사주는 신강한 구조로 강한 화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월지에 편재가 있으나 원국에서는 고립된 형태로 보입니다. 시주가 없어 정확한 해석은 어렵지만 시주의 토기운이 강하다면 또 다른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원국은 예고편으로 편재가 고립된다고 해서 완전히 쓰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대운의 흐름에 따라 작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사주의 특징입니다. 일지에 인목 편인을 가지고 있어 전문성을 보여주는 사주입니다. 편인 기운이 강한 만큼 스스로 좋아하는 일에 깊이 몰입하고 전문가로 성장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용신으로는 화를 조절해줄 수 있는 수 기운이 필요하며 희신으로는 금 기운이 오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 대운을 보면 해, 자, 축의 수 기운이 강한 좋은 운의 흐름을 지나왔습니다. 오십일 세 이후 대운에서는 천간의 임수와 지지 인목으로 대운이 목운으로 흐르면서 목생화 작용으로 원국의 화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에 따라 편재의 고립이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사화가 들어오면서 화기운이 더욱 강해져 여러 가지로 부담이 커질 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향후 운세 전망해 보겠습니다. 화기운이 강한 삼 년이 지나면 세운에서 금과 수운이 들어오면서 점차 운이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대운 흐름은 여전히 목운에서 화운으로 흘러가므로 전반적인 운세가 크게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어려운 시기가 오더라도 지혜롭게 잘 헤쳐나갈 것이라 생각합니다.